두피문신 받으시고 뭐 달라지신 점이 있으시다면 혹시 어떤 게 있으실까요?
아, 일단은 머리에 빈 곳이 채워지고 구렛나루가 많이 생겨 보여서 좋아요.
처음에 오셨을 때보다 구렛나루도 많이 생기시고 헤어라인도 좀 잡히셔서 더 젊어 보이시는 느낌이 좀 들긴 하거든요.
네. 네. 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
예, 지금 이십 대라고 해도 믿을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 두피문신 받으시고 더 젊어 보이시니까 저도 되게 만족이 되네요.
아, 아, 네.
예, 앞으로 새 삶을 사시면서 예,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랍니다.
네.
예.
감사합니다.
네.